어제 대통령 담화에 대한 희생자와 실종자 그리고 생존자 가족들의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들은 대통령의 고민을 느낄 수 있었다면서도 몇가지 아픈 지적을 내놨습니다. 담화문에 실종자 언급이 없었다는 점을 강조했고 담화문 발표 전 대통령에게 전달된 유가족들의 요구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점에 대해 매우 유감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여당이 거부하고 있는 청와대 조사도 분명히 요구했습니다. 대통령이 선원들의 살인죄를 언급한 부분이나 언론이 대통령의 눈물을 부각해서 보도한 점에 대해서도 적절치 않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범정부 대책본부가 마련된 진도군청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희주 PD.
네, 김희주입니다.
네, 오늘 팽목항에서 있었던 가족들 기자회견 내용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죠. 우선 진상조사 대상 문제에 대해 가족들은 어떤 입장을 내놨습니까?
팽목항에서 낭독한 대국민 호소문에 나온 가족대책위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지난 금요일 성명에서 이미 밝힌 대로 진상규명을 위해 대통령을 포함한 성역 없는 조사가 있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가족대책위는 대통령이 가족의 의견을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했으면서 대통령 담화에 가족의 목소리에 대한 언급이 없어 매우 유감이라며 성역 없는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아울러 특별법 제정을 통한 진상규명에 피해자 가족의 필수적 참여, 청와대 보고와 지시를 포함한 모든 관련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또 독립된 진상조사기구를 설치하고 포괄적인 대책도 요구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가족들이 강조한 부분은 역시 실종자 구조수색 문제였죠?
네, 대국민 호소문의 대부분이 실종자에 대한 완벽한 구조, 수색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유가족 대표들은 그 당시에도 대통령에게 실종자 수색에 최선을 다해달라는 요구를 최우선으로 했다면서 그 요구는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강조했습니다. 가족들은 또 담화문에서 대통령의 깊은 고민을 느낄 수 있었지만 담화문에는 대한민국 국민인 실종자는 존재하지 않았다. 대통령조차도 국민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며 하나의 생명을, 우리의 곁을 떠난 실종자를 소중히 여기는 대통령을 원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유가족 대책위원회 김병권 위원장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하지만 담화문에 아직도 남아있는 17명의 실종자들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단 한마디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담화문에 대한민국 국민인 실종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조차도 국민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의 생명을 우리의 곁을 떠난 실종자를 소중히 여기는 대통령을 원합니다. 유가족, 실종자 가족 저희 모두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실종된 저희 아이들, 실종된 저희 가족들입니다.
네, 가족들 입장에서 보면 대통령이 선원들 살인죄 언급한 부분, 그리고 또 대통령의 눈물에 대한 언론 보도 문제, 이런 언급들이 있더군요. 어떤 점을 지적한 겁니까?
네, 가족들은 박 대통령에게 살인죄로 단죄하겠다는 태도가 아니라 각자의 위치에서 본연의 책임을 지게 하는 리더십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주길 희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오늘 아침 신문에서 박 대통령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보도된 것을 봤지만 대통령 담화를 전면 보도하는 언론들이 잊어버린 것은 우리 부모를 기다리는 세월호에서 아직도 절규하며 신음하고 있는 아이들의 눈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팽목항 기자회견 후에 가족들이 바다를 향해서 이름을 불렀습니다. 17명의 실종자 이름이었나요?
네, 실종자 가족과 대책위는 바다를 향해서 17명의 실종자 이름을 3번씩 부르면서 보고 싶다, 집에 가자라고 외쳤습니다. 경찰, 자원봉사자, 기자 할 것 없이 그 모습을 바라보던 사람들은 세월호 희생자 가족들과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네, 오늘 가족들 기자회견 후에 아무래도 대책본부가 실종자 수색에 관한 입장을 내놨을 것 같은데요.
대책본부는 자료를 배포하는 등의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책본부는 수색과 구조에 최선을 다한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실종자 가족들의 바람대로 마지막 한 사람의 실종자를 찾을 때까지 수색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대책본부 입장은 종전과 달라진 게 전혀 없어요. 그런데 해경 해체 선언 이후에 현장에 아무래도 영향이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우려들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수색 작업은 평소와 다름없이 진행됐습니다. 투입된 함정이나 민관군 합동구조팀 숫자 역시 해경이 해체되기 전과 비슷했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은 대국민 호소문 발표 자리에서 해경에 대한 해체를 말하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는 적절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가족 대책위는 또 수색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국민 모두 해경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줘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실종자 수습 소식은 없었습니다. 사고 발생 35일째인 오늘 실종자는 17명, 희생자는 287명입니다. 구조팀은 내일 첫 정조 시간인 자정쯤 야간 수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도군청에서 국민티비 뉴스 김희주입니다.